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다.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혈관을 수축하는데 좁아진 혈관만큼 혈압이 올라가고 동시에 혈액의 점성이 증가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 원활한 혈액순환도 어려워진다. 이때 혈관을 막는 피떡, 즉 혈전 생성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 혈전들이 혈액 속으로 흘러들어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 뇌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뇌졸중이 발생한다. 눈으로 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망막혈관 폐쇄증, 일명 눈중풍이, 다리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한 통증이 동반되는 폐색증이 발생한다.